이마는 적당한 사각 이마입니다. 결혼운도 좋고 자식복도 좋은 이마입니다. 하지만 이성운이 너무 강하여 늦게 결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른 초반까지는 이혼수가 있고 서른 초반 이후로 결혼하면 결혼운이 무난하고 배우자 복도 좋은 관상입니다. 미간은 살짝 넓은 듯 하지만 저 정도면 적당한 미간이고 탄력 있는 미간이라서 제복이 좋은 미간입니다.
That I can't seem to find.
배이가 지금 이십 대인데 저 미간에서 나이를 먹을수록 미간이 넓어지면 이혼수가 강해진다고 보시면 되고 저 미간에서 좁아지거나 지금 상태를 유지하면 결혼운이 무난하고 배우자 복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릴 때 미간이 넓은 여자애들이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를 넘길수록 미간이 좁아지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늦게 결혼하면 결혼운이 무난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Poem hold
미간이 넓은 여자는 이십 대에 결혼을 하면 거의가 이혼을 하거나 배우자가 단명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미간이 넓은 여자는 절대 이십 대에 결혼을 하면 안 됩니다. 남자는 미간이 넓을수록 제복이 좋고 여복이 좋습니다. 단, 미간이 넓으면 바람기가 강한 것이 단점입니다. 남자 본인은 좋겠죠. 하지만 처자식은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배이 눈썹은 연하면서 가지런하여 제복이 좋고 배우자 복이 좋은 눈썹입니다. 눈은 반달 눈으로 봐도 되고 비둘기 눈으로 봐도 됩니다. 이성운이 강한 눈이면서 결혼운은 좋은 눈입니다. 단, 자존심이 엄청 강한 눈입니다. 자존심 죽이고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into a cold
자존심이 강하면 부부 마찰이 많습니다. 부부 마찰이 많으면 대부분 이혼을 하는데 배이는 부부 마찰이 엄청 많은 것은 아니고 자존심이 강하여 신경전은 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dark and quiet
코는 강인한 사자코에 속합니다.
appears out of the
사자코는 재복과 직업운이 좋고 배우자 복이 좋은 것이 장점입니다. 단점은 별로 없지만 자존심이 강하여 상대방 스트레스 주는 그런 경향은 조금 있습니다. 인중은 연한 인중입니다. 창의력이 좋은 인중입니다.
cedar trees and
가수들은 대부분 화개인중이거나 우물인중인데 배이는 특이하게 연한 인중에 속합니다.
I walk for miles.
우물인중은 이성운이 강하고 결혼운이 꼬이는 단점이 있는데 배이처럼 연한 인중은 결혼운이 무난합니다. 윗입술은 살짝 얇은 듯 하나 저 정도면 적당합니다. 추진력이 강한 입술입니다. 아래 입술은 도톰하여 사회성이 좋은 입술인데 입술 아래 승장 양쪽이 그러니깐 입술 양쪽 아래 부분이 도톰한 형태입니다. 저렇게 승장 양쪽이 도톰하면 근성이 강하고 대인관계가 좋은 것이 장점이고 이성운이 강한 것이 단점에 속합니다. 그러므로 항상 이성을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래턱은 그냥 무난한 턱입니다. 노년 말년운이 평탄합니다. 볼과 광대는 복스러우면서 현명하고 냉철한 상입니다. 살짝 차가운 면은 있습니다.
귀는 부처 귀인데 귓볼이 도톰하여 인복이 좋은 귀입니다. 배이는 코와 귀가 정말 좋은 상입니다. 직업운과 재복이 좋아서 평생 평탄하게 살아가는 관상입니다.
The light becoming clear.
단 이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까지는 정신적 스트레스가 심하기 때문에 이때는 사람 조심해야 하고 재물 조심해야 하고 사건 사고 조심해야 합니다.
I walk alone. Pull my hat over my ears.
전체적으로 삼십 대만 조심하면 인생이 평탄한 관상입니다.
Scale the old limestone.